전화 안 받으시네.
여보세요?
네, 유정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저 영상 찍기로 했잖아요. 인터뷰 영상.
어, 다음 주 금요일?
금요일 날 어떠세요? 네. 네.
어, 괜찮아.
금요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가 센터로 가면 되니?
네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원센터Q 학생 장지환입니다. 오늘 인터뷰할 분은 지원센터Q 매니저였던 오유정 매니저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잘 지냈습니다.
오유정 매니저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중앙대학교 교육학과에 재학 중이고, 지원센터 Q는 2020년 8월부터 올해 2월까지 6개월 근무를 했습니다.
지원센터 Q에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우연한 계기로 오게 됐는데요. 친구가 인스타그램 그 스토리에 교육에 관심 있는 사람은 여기 한번 지원을 해봐라 하면서 지원센터 Q 알바 공고문을 올려놨어요. 근데 제가 교육학과이기도 하고 당시에 일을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없었지만 그냥 나도 교육에 관심이 있으니까 뭔지는 한번 볼까 하고 그 공고문을 들어가서 봤던 게 경찰서에 <laughs> 들락날락 거리는 문제아들을 다루는 곳이다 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에게 굉장히 큰 흥미로 다가왔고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 라는 궁금증을 생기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 문제 아들을 관리하는 곳인데 왜 흥미가 생기셨나요?
네. <laughs> 왜냐하면 제가 교육학과라서 여러 이제 학생들도 가르쳐보고 교육봉사도 다녀왔지만 문제아들을 직접적으로 대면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근데 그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떤 교육을 한다는 곳이 저에게는 좀 신기했고 어떤 곳인지 좀 더 궁금했어요.
6개월 동안 지원센터 Q를 다니면서 지원센터 Q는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제가 앞에 문제아들을 다루는 곳이다 라고 말을 해서 이걸 보시는 분들이 지원센터 Q가 대상으로 하는 학생이 오로지 뭔가 학교나 사회에 적응하지 못한 학생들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만은 않고요. 물론 그런 학생들도 있지만 지원센터 Q가 대상으로 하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뭔가 삶을 어떻게 주도적으로 끌고 갈 수 있을지 그거를 좀 잘 모르는 학생들이 대부분 많거든요. 그것을 좀 도와주는 곳인데 기본적으로 동기부여부터 해서 어떤 욕망을 갖고 있는지도 찾아주고 생활 관리도 전반적으로 해주고 당연히 학생들의 학습도 관리를 해주고 그러면서 학생들의 꿈이랑 어떤 적성도 찾아주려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그 학생의 진로나 꿈, 비전 이걸 넘어서 좀 더 전인적인 부분으로 학생들의 경제관념이라던가 아니면 교양적인 부분도 함께 채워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좀 종합적인 곳이죠. 한마디로 그냥 학생들이랑 이제 계속 생활적으로 부딪히면서 managing을 하는 곳입니다.
managing 팀에 있으셨다고 하셨는데 managing 팀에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하시나요?
네. managing 팀의 업무는 이제 학생들을 깨우는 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아침부터 연락을 하면서 이제 각 학생별로, 이게 다 이제 개별화가 돼 있기 때문에 학생별로 이제 기상 시간이나 등원 시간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학생들을 깨우고 센터에 등원시킬 수 있도록 이제 연락을 계속해서 학생들이 등원을 하면 이제 부모님들에게 학생이 잘 등원을 했다라는 걸 또 알리고, 이제 그 학생에 맞춰져 있는 생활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거를 맞게 하루 동안 학생이 잘 운영할 수 있도록 학생들이 자기 스케줄, 타임 스케줄을 적고 하루 종일 이제 따라다니면서 이거는 했니?
음,
이렇게 확인도 해주고 하기 싫어하면 이제 같이 옆에 앉아서 오늘은 왜 이런 게 하기 싫을까 얘기도 나눠보고 마지막에는 학생들이 하루 동안 한 일들을 이제 매니저한테 쭉 가지고 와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저희는 다 이제 확인을 하면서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옮기죠. 얘가 오늘 하루 동안 얼마 동안에 자기 개발을 했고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 그런 것들을 쭉 데이터베이스화에 넘기고 이제 학생들을 보냅니다.
음. 그러면은 만약에 학생들이 자기 개발 많이 안 했다. 그거는 그냥 보내나요? 아니면 더 하라고 하나요?
이거는 학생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 학생의 수준에 따라서 그 학생이 좀 그래도 동기가 올라와 있고 하려는 의지가 있는데 자기 몸이 안 따라줘서 통제가 안 돼서 그걸 못한 거다 하면 어떻게든 좀 시키려고 하는데 아직은 이 학생이 거기까지 올라오지 못했다, 무동기 상태다 그러면 일단은 냅두죠.
음, 네. 그러면 지원센터 Q를 6개월 동안 다니시면서 느낀 센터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로 일하는 사람, 매니저로서의 가장 큰 장점은 굉장히 일하는데 수평적인 분위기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일개 알바로 들어왔지만 일을 하면서 인간적으로 정말 대우를 잘 받았다라고 느껴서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개인적인 사정, 시험이라던가 언제든 자유롭게 이제 그것들을 이해를 해주시고 배려를 해주시는 게 저는 정말 일하는 사람으로서 학생인데 일을 하는데 정말 큰 장점이었고,
지원센터 Q의 장점도 있을 테지만 힘든 순간도 있을 텐데 유정 매니저가 느낀 힘든 점이 무엇인가요?
힘든 점, 아무래도 학생들이랑 갈등이 있을 때 그때가 가장 마음이 아프고 힘들죠. 매니저들은 항상 학생들을 위해서 어떤 쓴소리도 하게 되고 학생들이 싫어하는 행동들도 좀 하게 될 수도 있어요. 학생들한테 강요를 하거나 이걸 지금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근데 그럴 때 학생들이 이제 매니저한테 반항을 <laughs> 네, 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근데 그때 좀 힘들죠.
센터 학생 중에서 그나마 가장 힘들게 했고 가장 반항을 좀 했다라고 <laughs> 생각하는 학생 이니셜을 좀 알려주세요.
아, 이니셜이요? LKW라고.
LKW.
<laughs> 그 친구가 저를 차단을 했었거든요. 아침에 깨워야 되는데.
그 친구가 기억 못할 거라 그랬는데.
<laughs>
그럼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힘든 순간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해준 보람찬 순간은 무엇인가요?
사실 이겨낼 수 있었던 것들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팀장님도 있고 대표님도 있고 다른 매니저들도 있고 이제 같이 회의도 많이 하고 하면서 그냥 힘든 이야기들을 털어놓으면 그것들을 충분히 그럴 수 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그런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그런 것들이 가장 도움이 됐고 또 그거에 이어서 저에게 보람찼던 순간들은 그런 회의를 하면서 학생들에게 어떤 것들을 이제 해주는 게 좋을까, 그 학생에게 실제로 그걸 적용시켰을 때 그것들을 잘 따라온다거나 관심을 가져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람찼던 것 같아요. 또 이제 졸업한 학생들한테 연락이 왔을 때 그때도 되게 보람이 있었어요.
그럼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센터에 또 다닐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다시 기회만 있으면 언제든 또 돌아오고 싶습니다.
근데 센터에서
네.
힘들어 했었는데 막상 다시 다니라면 다닐 건가요?
네. <laughs> 그럼요. 힘든 것보다 즐겁고 좋았던 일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해 봤는데 마지막으로 6개월 동안 센터를 다닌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6개월 동안 지원 센터큐를 다닐 수 있어서, 제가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정말 훌륭한 다른 매니저들과 또 대표님, 팀장님, 과장님과 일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졸업한 친구들도 있고 아직 다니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친구들을 생각하면 제가 정말 여기서 일을 했다는 게 너무 이제 뿌듯하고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어서 종종 찾아뵙고 놀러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박! 이거 내가 만들었는데.
아, 그렇네. 질문카.
좀
아, 좀, 야, 지원아 좀 있어 보이게 줘봐. 그 너무 그냥 툭 던져서 주잖아.
이게 뭐야?
애들이
사랑하는 유정민님께 선물 전달식.
대박, 대박.
지원이가 밤새서 만들었어.
오, 너무 고마워.
시원이야 많다.
이게 뭐야? 상상도 못했다. 너 썼어?
한번 써야.